일단은요, 옆에 있는 사람 눈빛을 한번 봐보세요. 이 사람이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나. 네. 자, 어깨 한번 토닥이면서 말씀합니다. 네, 잘하실 수 있죠? 드리면 양옆까지 다 받아가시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토닥이면서 저만 믿으세요. <laughs> 자, 좋아요. 자, 그럼 함성 가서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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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세요. 자, 아. 하나, 둘, 일, 이, A, B. 아, 대단합니다. 아, 역시 대고련이 보통이 아니에요. 자, 그럼 난이도 살짝만 조금 올려서 가볼게요. 준비. 자, 하나, 둘, 일, 이. 자, 목소리가 클수록 유리합니다. A, B. 팔 천, W, 지구. 오른쪽부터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하나. 아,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네, 좋아요. 네, 자, 오케이. 자, 그럼 이제부터는 속도의 싸움입니다. 자, 준비하시고, 준비! 자, 시작! 자, 자, 음악 계속 들어갑니다. 자, 와, 자, 야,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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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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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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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우와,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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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네. 아, 그만해, 그만해. 자, 일단, 네. 자, 와, 네. 아니, 나오세요, 나오세요. 네. 병원 좀 가보세요. 네, 이거.